여기는 밀양 얼음골 꿀사과 꿀짱 한아름 농원입니다. 산복도에 얼음이 얼어 얼음골이라 합니다. 그 기-, 얼음골의 기운을 받아 사과를 재배하기에 천혜의 조건을 갖추었고, 저희 농장에서는 아오리, 홍로, 부사 이렇게 재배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아오리입니다. 여름철 후과 사과로 아주 맛있죠. 이렇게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베고 있습니다. 질갱이랑 미나리랑 저기 농장에 많습니다. 요거는 부사입니다. 부사의 현재 모습입니다. 저희 농장은 요거는 홍로입니다. 저희 농장에서는 최소한의 약으로 사과 농사를 재배합니다. 요거는 가뭄에 물을 주는 관주시설입니다. 감사합니다. 얼음골 사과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